성탄의 은혜가 오늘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기를, 여러분과 관계된 모든 현장에 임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저는 작년에 성탄절을 병원에서 보냈습니다. 제가 코로나에 감염이 돼서 어, 청주 베스병원까지 가게 됐습니다. 어, 자가격리를 마치고 어, 생활치료센터를 갔다가 병원으로 입원을 하게 됐습니다. 어, 제가 처음으로 예배당 바깥으로 튀어져 나가가지고 제도권교회 목사가 어, 튀어져 나가서 어, 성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어, 병실에서 이렇게 환자로 있게 됐습니다. 그때 뭘 경험했느냐? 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어, 저를 찾아오셔서 함께 하신다, 이걸 경험하게 됐습니다. 어, 병실에 들어갔는데 어, 죽음 가운데에서 어, 이 헤매는 어둠 가운데 있었던 어, 어떤 성도님이 제 맞은편에 입원을 하시기 때문에 그분에가, 그분에게 제가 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병실 전체가 백 퍼센트 기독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거기서 뭘 경험했느냐? 정말 주님이 임재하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이었고 제 인생의 가장 밑바닥의 순간이었습니다만은 거기서 제가 경험한 게 뭐냐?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임마누엘의 은혜입니다. 얼마나 제가 병실에서 기뻤는지 모릅니다. 아, 기뻐 뛰는 듯한 영적인 기쁨, 충만한 기쁨, 어, 생애 최고의 기쁨을 제가 어, 병원에서 경험하게 됐습니다. 과연 주님은 이곳뿐만 아니라 병원에도 함께 하시고 가장 고난받는 사람에게도 함께 하시고 어, 질병 가운데 죽어가는 사람에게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clears throat> 시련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도 함께 하신다는 것을 제가 경험하게 됐습니다. 어, 주님은 이 땅에 오셨는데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평강을 경험하게 되고 사랑과의 평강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진짜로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은 이 땅에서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그 보혈로 인한 평강, 예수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임한 그 공로로 인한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을 이 땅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너무나 기쁘고 감사해서 원수들도 사랑하게 되고 하나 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태초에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도 요한은 자신이 보고 듣고 직접 손으로 만졌던, 또 본인이 머리를 기대고 심장 고동 소리를 직접 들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clears throat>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영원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계신 하나님이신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겁니다. 그 생명이 어, 아버지와 함께 계셨던 겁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느니라. 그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느니라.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니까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요한일서 일 장 이 절을 보니까 그 생명이 아버지와 함께 계셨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생명, 그 말씀. 예수님은 그 생명이시고 예수님은 그 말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셨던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 어떤 창조물도 예수 그리스도 없이 만들어진 게 없는 겁니다. 우주가 얼마나 아름다워요. 우주도 얼마나 많습니까? 어, 은하계도 얼마나 많습니까? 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셀 수도 없어요. 천체과학자들이 발견도 다 하지 못하는 수많은 별들 주님이 창조하셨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조하셨는데 누구를 통하여? 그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은 바로 창조주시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하셨는데 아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창조사역에 관여하셨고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도록 만드신 겁니다. 성삼위께서 역사하시는 장면이 시편 삼십삼 편 육 절에 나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하늘들은 어, 삼층 하늘이죠. 이 대기권이 어, 있고 그 다음에 우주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저 천상이 있습니다. 그 만상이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에 의해서 창조가 된 겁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셨는데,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 그분을 외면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근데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어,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받는 겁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은 어둠 가운데 있는데 그 어둠 속에서 빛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믿고 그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을, 승리의 부활을 믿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영혼육이 어둠에서 빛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마귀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지는 겁니다. 제가 인생에 성탄절을 맞이하고 나서, 그리고 성령 세례를 받고 나서 달라진 게 있습니다. 제 원래 별명이 싱글레 벙글레입니다. 늘 웃고 다니잖아요. 어릴 때부터 늘 들었던 말이 인상 좋다는 말은 어릴 때부터 들었는데 지금까지 듣고 있습니다. 근데 어, 그때는 어, 스마일 증후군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웃는데 슬픈 거예요. 남들 앞에서 웃고 친절하고 예의 바르게 하는데 예의 바르다는 소리도 늘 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연세 많은 분들이 저를 굉장히 많이 챙겨주고 하셨습니다. 다 이렇게 하는데 속으로 우울한 거예요. 눈물이 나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어둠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저의 구주로 영접하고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부터 한 번도 제 안에 어둠이 있다는 것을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성령 세례받고 나서 그날을 잊지 못하는데, 제가 경남 창원시 양곡동이었는데 그 통합측의 양곡교회를 저녁 예배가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잖아요. 그 예배를 마치고 창원의 그 대로변을 걷는데 성령이 제게 하늘로부터 임해버린 겁니다. 어찌나 기쁘던지, 하, 그 모든 만물이 다르게 보이는 겁니다. 자연 만물에 움직이시는 이 성령님의 역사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제 안에서부터 이 성령이 부음받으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냥 폭포수처럼 막 흘러 넘치는데, 아, 막 넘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주님은 이 땅에 오셨는데 그 그리스도를 정말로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어둠이 없어지는 거예요. 주님은 빛이십니다. 이 땅은 지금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사단이 권세 아래 있습니다. 어둠 가운데 있는 인생을 구원하시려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이 땅에 오심으로써 이 세상에 생명의 빛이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이 땅은 죽음 가운데 있지요. 근데 생명의 빛이 이 땅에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빛은 지금 이 순간에도 어둠 속에 비추고 있습니다. 어둠을 비추고 있죠. 근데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 말씀하고 있죠. 혹시 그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이 빛을 깨닫더라도 자기들의 행위가 악하기 때문에 그 빛을 미워합니다. 외면합니다. 요한, 요한복음 삼 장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첫 번째 성탄절은 어땠습니까? 연극으로 친다면 희극이었을까요? 비극이었을까요? 첫 번째 성탄절은 아이들 성극에 보면 희극으로 나오죠. 막 기쁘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뭡니까? 비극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분을 영접하지 않았던 거예요. 어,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이 어디 오신다는 걸 다 알았습니다. 특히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종교 엘리트, 정치 엘리트들은요, 예수님이 어떤 땅에 어떻게 오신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에 오신다는 걸 알았습니다. 유대 땅에 오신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동방의 박사들이 엄청난 거리에서 메시아의 별을 보고 이렇게 어, 경배하러 온 겁니다. 메시아를 경배하러 온 겁니다. 갑자기 별이 잘 안 보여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헤로드 왕궁으로 딱 들어가서 메시아께 경배하러 왔다. 왕이 나셨다 하니까 온 어, 예루살렘과 이 정치인들, 민초들이 뭐 요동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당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헤롯 대왕이, 헤롯은 대왕이죠. 엄청난 왕입니다. 진짜 대왕이라고 할 만합니다. 역사 연구를 해보면 어디서 메시아가 나겠냐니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요, 성경 에이아이 머신처럼 대답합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입니다. 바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아무도 가지 않는 거예요. 외면하는 거예요. 누가 갑니까? 동방의 박사들이 와서 아기 예수께 경배를 하게 됩니다. 누가 경배하게 됩니까? 들판의 목자들이 와서 경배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엘리트들은요, 어, 한 명도 메시아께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아브라함 때부터 기다렸던 그 메시아, 그 아담 때부터 기다렸던 그 메시아가 오셨는데, 야, 그 오랜 세월 사천 년 동안 기다렸던 메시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주인공이 오셨는데 영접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는 사람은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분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저의 인생과 영혼까지 주님께 맡겨버렸습니다. 영혼, 저의 영혼까지 구원을 받은 거예요. 얼마나 기쁜 겁니까? 두 번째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고 거하심으로 우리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눈에 보이는 성막처럼 오신 겁니다. 삼십삼 년 동안 인류와 함께 임시로 이 땅에 거주하신 겁니다. 독생하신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은 뭐냐? 출애굽한 백성들이 성막을 만들었죠. 임시로 거하는 성막, 그걸 만든 것처럼 주님께서 삼십삼 년 동안 이 땅에 임시로 텐트를 치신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영광이라는 것은 세키나입니다. 성막 안에 지성소에서 이 엄청나게 빛나는 파란색 불꽃, 뭡니까? 그 영광, 세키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께 나타난 겁니다. 성막에 임재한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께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림을 보면 그거 하나는 잘 그렸어요. 후광이 있죠? 오로라. 그 맞는 거예요. 엄청난 영광이 임하게 된 겁니다. 아버지와 함께 계신 독생자의 영광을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게 된 겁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오순절 강림 이후에는 그 영광이 처소가 어디로 옮겨졌습니까? 성령의 내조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의 몸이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성전이 된 겁니다. 하나님 영광이 어디 임한 거죠? 신자의 속에 임한 겁니다. 신자의 영과 하나님 영이 결합할 때 거기는 뭡니까? 영광이 있는 겁니다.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자들의 얼굴은 빛이 나잖아요. 초자연적인 빛이 납니다. 얼굴에. 그리고 눈빛에 보면 초자연적인 빛이 막 뿜어져 나옵니다. 세상 사람들이 흉내낼 수 없는 초자연적인 이 빛이, 아름다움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하실 성전이 전 우주에서 가장 존귀한 피조물인 사람들로 만들어진 성전이 된 겁니다. 뭡니까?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라는 것은 건물교회가 아니죠. 우리가 교회입니다. 신자의 몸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모임, 그 회중인들이 모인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면 주님이 가시는 거예요. 주님의 임재가 신자 속에 함께하는 겁니다. 영광이 함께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고 거하시는 궁극적인 완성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이루어집니다. 새 하늘과 새 땅, 하늘로부터 내려오죠. 종말이 내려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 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이런 영생의 소망이 우리에게 와 있는 거예요. 누구의 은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도록 분명히 모습을 드러내신 겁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죠. 어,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난 그 분은 누굽니까? 어, 그분은 바로 주의 천사로 나타나신 분이죠. 하나님의 온전한 모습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충만한 은혜를 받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니라. 은혜 위에 은혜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 주어진 모든 은혜가 거듭난 우리에게 베풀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은혜를, 충만한 은혜를 부으신 거예요. 그 은혜가 우리에게 다 부어진 겁니다. 이게 구원받은 자의 실상이에요. 이 충만이라는 것은 뭡니까? 욕조에 물이 넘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싱크대에 물이 넘치는 것과 같은 겁니다. 막 넘치는 거예요. 충만한 은혜가 그리스도께 있는데 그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막 부어지는 거예요.
은혜 위에 은혜니라. 사도 요한은 모세를 통하여 받은 율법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받은 은혜와 진리를 대조시켜서 언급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받았지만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 것이라. 율법도 진리죠. 어, 진리의 서곡입니다. 근데 은혜와 진리의 본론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음악을 하다 보면 서곡이 있죠. 근데 이 본 음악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숨겨진 실상에 대한 해설이라고 선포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아무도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죠. 어, 없지만 아버지 품 안에 계신 독생자 그가 하나님을 분명히 밝히셨느니라. 이 밝히셨다, 나타내셨다. 이 말씀은 하나의 동사로서요. 이 말로부터 전문적인 신앙 용어인 서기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주석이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주석, 서기, 해설 이게 다 포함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만지고 느낄 수 있도록 어, 뭐 한 겁니까? 예수님은 주석이 되신 겁니다. 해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려면 뭡니까? 신약 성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명확하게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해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주석을 보게 되는 거예요. 주석 보면 쉽잖아요. 해설을 들으면 쉽잖아요. 우리 예수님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해설이 되시는 겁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도록 분명히 밝히신 겁니다. 해설을 해주시는 거예요. 결론 맺습니다. 여러분, 이 임마누엘의 은혜, 성탄의 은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임하셨는데 누구에게 임합니까? 겸손한 사람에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낮은 마음에 임하게 되는 겁니다. 교만한 엘리트들에게는 단 한 명도 임하질 않았던 거예요. 근데 누구에게 임했습니까? 낮은 마음의 사람, 동방의 박사들, 그 사람들은 엘리트들이었죠. 근데 멀리서 와서 경배하는 거예요. 또 누굽니까? 목자들, 사회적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모셔드리는 사람은요, 엘리트들이 아니에요. 대부분이 뭡니까? 목자와 같은 사람들, 블루칼라 출신들입니다. 아, 이게 참 아이러니컬한 거죠. 그 지식인들, 성경에 대해서 해박한 사람들, 성경을 통째로 암송하는 사람들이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통해 비치는 줄로 믿습니다.